이번 기타는 펜더 시그니처 에릭 클랩튼 블랙키 모델입니다. 이 블랙키 이 standard 모델과 뭐 custom shop 모델 약간 좀 바디나 나무 원목 재질의 뭐 차이가 약간 있긴 하지만 거의 뭐 사운드 자체는 거의 뭐 크게 뭐 차이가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기타가 되겠습니다. 여기 지금 연식 22년식인데 거의 뭐 아주 신품 컨디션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이 블랙키 모델은 이 바디가 이 검정색 요 친구가 여기 보시면 헤드에 에릭 클랩튼 사인과 블랙키라고 로고가 써 있는 게 보이시죠? 여기 지금 red, 그 다음에 뭐 녹색, 화이트, 또 뭐죠? Green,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톤이 나오는데 아주 이 블랙키 톤이 에릭 모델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있는 아주 very popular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무튼 single pickup, noiseless pickup 세 방에 5S 1 볼륨 2톤인데 마지막에 이게 clean이 이게 noiseless 픽업은 뭐 이 Suhr 중에 그 SSH 2가 이걸 카피한 건 noiseless 픽업이 원조죠. 아주 레이 센서 다음에 나온 모델인데 부스터 컨트롤까지 달려 있어서 아주 clean이 굉장히 선명하고 뭐 active control이라 아주 뭐 중저음대라든지 뭐 드라이브 톤 뭐 더 이상의 에릭 클랩튼 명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예, 뒷면을 보시게 돼도 블랙톤 22년식 maple neck이 들어가 있는 아주 그런 기타로 아주 에릭 클랩튼 명기 펜더 아주 추천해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네요. 에릭 클랩튼 블랙키 모델이었습니다.